됩니다. 그래서 10도씨 이하에서는 독소 생성이 불가능해요. 그래서 10도씨 이하, 그 다음에 10% 이상의 식염 농도에서는 독소 생산이 억제된다, 생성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죠. 자, 그 다음에 독소는 장의 신경 수용체에 작용하면서 구토 중추를 자극해서 구토가 발생해요. 그래서 주증상 중에 하나가 바로 구토예요. 자, 그래서 51번에 옳은 것 찾아라. 이게 문제가 잘못됐네요. 여러분, 옳은 게 아니라요. 옳지? 아, 옳은 거 찾아라 라고 했네요. 문제 잘못 봤어요. 제가 다시 한번 볼게요, 여러분. 자, 51번으로 다시 돌아갈게요. 51번 돌아가서 옳은 것을 찾아라 라고 했네요. 자, 그래서 옳은 걸 찾아라 라고 했는데, 그러면 옳은 걸 찾아라 라고 봐야 되는데, 아, 제가 잘못 봤어요. 자, 1번 균체 외 독소로 분자량은 약 15만 정도, 15만인 단순 단백질로 pH 2 이상에서는 펩신에 의해서도 안정하다. 그래서 얘는 pH 뭐 그런 거 상관 펩신에 의해서 안정한 편이고요. 그다음에 정제 독소는 흡수성이 있고 유기용매 용해되지 않고요. 거꾸로 얘기했네요. 유기용매 용해되지 않습니다. 용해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염류 용액에는 용해된다라고 봐야죠. 그래서 물과 염류 용액은 용해됩니다. 그 다음에 10도씨 이하에서 독소 생산이 가능해요? 아니죠. 아까도 얘기했듯이 독소 생성 되지를 않고요. 그 다음에 10% 이상의 식염 농도에서는 독소 생산이 억제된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얘는 둘 다 10% 이하에서는 독소 생산 안 되고 10% 이상의 식염에서는 독소 생산이 억제된다 이렇게 바꿔야지 맞죠. 네, 독소는 장애신경 수용체에 작용을 해서요. 구토 중추를 자극함으로 구토가 발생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대표적인 주 증상이 바로 뭐였냐면 구토 증상을 보이는 게 주 증상이었죠. 자, 그래서 이 중에서 옳은 것을 찾아라 라는 문제였네요. 옳은 것을 찾으면 네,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4번이 되는 거죠. 그래서 4번, 답은 4번이 됩니다. 자, 그래서 51번의 답 4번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52번. 내열성 포자를 생성하는 편성혐기성 균으로 균체 외 독소를 생성하여 통조림, 병조림 식품에서 증식하여 식중독을 일으키는 균 그랬습니다. 여러분 내열성 포자를 형성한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내열성 포자를 형성하는 거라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여러분 내열성 포자를 형성하는 거 그러면은 뭐 우리 뻔하죠. 바실러스가 없거나 아니면 클로스트리디움이 붙는 경우라고 보시면 되고요. 편성혐기성 그러면 클로스트리디움이 붙는 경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균체 외 독소를 생성하며 통조림, 병조림, 통조림, 병조림 식품이 원인이다 라고 하면 보툴리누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죠. 그래서 52번의 답 1번이 됩니다. 그래서 51번의 답 1번이 되죠.
자, 그래서 51번의 답, 52번의 답 1번이 되고요. 그럼 보툴리누스는 솔직히 이제 여태까지 단독 문제는 거의 나온 적이 없어요. 최근에 딱 한 번 교육청에서 단독 문제가 나왔었고요. 그 이전엔 단독 문제가 거의 나온 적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도 뭐 전체적으로 이렇게 나왔을 때 그 보기 이제 그 뭐 세균성 식중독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옳지 않은 거 찾아라 할 때 보기 하나 정도로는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뭐 보툴리누스에 대해서 한번 정리는 하고 가야 되니까 한번 보실래요? 자, 한번 보시면 보툴리누스 하면은 보툴리누스균의 원인균은 클로스트리디움 보툴리눔이죠. 자, 앞에서 클로스트리디움이 붙어 있다 보니까 그람 양성의 편성 혐기성 간균이 원인이에요. 그리고 내열성 포자를 만들죠. 내열성 포자를 만들고 주모성 편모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편성